이렇게 광목천왕이에요.
아, 저렇게 헌병 묻은 사람이 이게 만다리 들고 있는 거.
그 이제 노랫말을 썼는데 거기에 곡을 붙여서 서춘희 씨가 엄청나게 히트를 치다 보니까 전국의 많은 분들이 수덕사 그러면 여승당. 그래서 지금도요, 남자분들은 오면 막 그래요. 아, 나는 여승 보러 왔는데 왜 매일 남자 스님들만 있어? 막 이러면서 따지세요. 그런데 예전에는 탁발을 어떻게 시중에 가서 했잖아요. 네, 어서 오세요. 백운이 스님이 이렇게 탁발을 하러 왔다 갔다 하시는 걸 저 스님께서 너무 안타까워서 5군데, 또 8군데 넘어졌어요.
요걸 좀 줄이고.
전국에서
엄청 많이 비싸도 보살님.
예전 기다리는 중생들을 위해서 스님의
발원문 독경합니다. 관세음보살 보문품 사경 발원문. 대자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님 전에 기원합니다. 이 사경의 공덕으로 마음이 안정되고 평화로워져 미소가 떠나질 않게 하시고 부처님을 믿는 마음이 더욱 굳건해지며 번뇌망상 어리석은 마음이 사라지고 지혜가 증장하게 하시고 생업이 더욱 번창하게 하시며 좋은 인연을 만나고 착한 성과가 날로 더해지고 가정이 화목하고 자손들의 앞길이 밝게 열리기를 발원합니다. 마하반야 바라밀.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움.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움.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움. 관세음보살 보인수 진언 옴바라 내담아예 사바. 관세음보살 구시천구수 진언 옴 아가로 다라다라 미사예 나모 사바하. 33번째. 관세음보살 석장수 진언 옴 날지날지 날타바지 날제 나야바니 훈바탁. 34번. 관세음보살 합장수 진언 옴 바나만 아링하리. 37번. 관세음보살 복용수 진언 옴 아하라 살바미냐 다라 바니데 사바하. 관세음보살 포도수 진언 옴 아마라 검제이니 사바하. 발원문. 저희들이 지극한 마음으로 온 누리에 두루한 삼보님께 귀의하오며 광대한 서원을 세우고 이제 법화경 보문품을 독송하옵니다. 바라옵건대 온 누리의 모든 이웃들이 다 맑고 밝은 지혜와 덕성 갖추어지고 선망 부모님들과 의롭게 살다 가신 선열들과 모든 애혼고혼 불자들이 모든 고통 벗어나서 극락세계에 왕생하여지이다. 또한 이 경전을 보는 이 듣는 이들이 다 보리심을 내어 온 누리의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여 언제나 관세음보살을 생각하고 공경하면 그 성내는 마음 여의게 되며 만일 어리석은 마음이 많을지라 언제나 관세음보살을 생각하고 공경하면 그 어리석은 마음을 여의게 된다. 무진의 관세음보살 부처님의 몸을 나투어 그러리에 설법하고 벽지불의 몸으로서 제도하리는 그 벽지불 몸을 나투어 그러리에 설법하며 법문의 몸으로서 그 성문의 몸을 나투어 그러리에 설법하고 하루라 긴나라 마오라가 인비인 등의 몸으로서 제도하리는 것 모든 그 몸을 나투어 그러리에 설법하며 직근강의 몸으로서 제도하리는 것 직근강의 몸을 나투어 그러리에 설법한다. 무진의 관세음보살이 너를 위해 간략히 말하리니 이름을 듣거나 그를 신견하고 마음에 헛되이 지니지 않으면 모든 괴로움을 능히 멸하리. 관세음보살을 염원하는 힘으로 즉시에 구름같이 활짝 개며 중생들 고난의 재앙을 당하여 한량 고통이 몸 괴롭혀도 관세음보살 안욕따라 삼야삼보리심을 일으켰다. 번이 자공도 보급어 일체아등여 중생당생극락 통견무량속에고 상벌도 아무 원통교주 관세음 보살 아무 도량교주 관세음보살 아무 원통회사 불보살 도서청진은 나무보보제리 가리다리다타다야 나무보보제리 가리다리다타다야 나무보보제리 가리다리 다타다야 시방제국 도무찰불연신고하일신이면 정리앙고 태자대비 관세음보살님께 우러러 아뢰오니 자비하신 보살핌을 드리우사 저희들을 밝게 비춰 거두어 주옵소서. 이제 바다 같은 공덕으로 불이 실제 중생 세 곳에 배양하오니 모두 다 원만하여지다. 207단 1203호 강청구 번광현 이진 원지어 전성관 원효진 전서비 문남연 이어서 대견서 덕견서 다섬 태지연서 다설 소재윤조아진서 분포시고산너 185번 길 31 청천마성원 아파트 106동 405호 이러한 인연 공덕으로 관세음보살님의 보살피시는 오묘한 가피력을 받아서 거듭 바라오니 관세음보살님의 보살피시는 오묘한 가피력을 받아서 참선자는 의단이 드러나고 염불자는 삼매가 현전하며 강경자는 예안이 열리고 장차 수승한 공덕을 반연하여 모두 함께 깨달음을 이루어 지다마반야 바라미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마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행진반야바라밀다 석연원계공도일체고의 사리자색보리 공공보리 세색저시 풍저시 세소사행지역부여시 사리자시제법 불생불멸불공 성지순례 발원문. 정결한 마음으로 두 손을 모읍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비로운 미소로 저희들을 거두어 주시는 부처님, 지극한 마음으로 지난날의 어리석음을 참회하오고 정례 올립니다. 인연이 만나면 생기고 인연이 다하면 흩어지는 것이 만유의 이치라 일러주신 부처님, 부처님의 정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불자로서 성지순례라는 아름다운 순례로 인하여 향기로운 인연으로 순례길에서 만났습니다. 언제나 화합 속에서 맑고 향기롭게 발전할 수 있도록 가피하여 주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이곳은 이제 칠교구본사 덕숭산 수덕사라는 곳인데, 또 이것은 특히 이제 경우 큰 스님이나 만공선사, 그 외에 이제 뭐 원담 스님 이에 이제 큰 스님들께서 여기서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하셨던 도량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여기 오니까 더욱더 엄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도량은 또 대부분 비구니 사찰로 알고 계시는 일반인들이 많은데 그렇지는 않고, 여기는 이제 일엽 스님에 관한 그런 직접 그 작곡을 하셨던 그 가사를 써주셨던 분이 바로 일엽 스님이셨거든요. 비구니 스님. 그 스님에 관한 것 때문에 이 수덕사의 여승이란 노래가 나온 것 때문에 오늘도 제가 여기 좀 밖에 서 있다 보니까 한 대여섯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거스님, 여기는 왜 여승들이 없고 왜 남자 승려들이 있냐고 이래서 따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잘 모르고 하셨던 말씀이고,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다 드렸고 여기에 대한 거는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원래 여기는 이제 비구 사찰로서의 크나큰 어른 스님들의 진짜 여기선 용맹정진하면서 깨달음을 이루셨던 그런 큰 스님들이 많이 나오신 곳이 바로 이 수덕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성지순례를 와서 이제 이 큰 스님들의 이 가르침을 본받아 더욱더 열심히 수행정진하도록 저도 이제 신도님께 열심히 가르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는 또 큰 스님들의 얼을 받는 곳으로 이 수덕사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법 만난 것은 얼마 안 됐는데 성지순례라는 인연으로 다니게 되어서 오늘 수덕사에 와서 천년고찰 수덕사에 와서 <clears throat> 날씨도 좋고 만공 선사님의 <clears throat> 필체도 보시고.